혼인은 한마디로 말해서 가족과 가정을 해칠 수 없는 건강 예의 규칙. 이것이 우리나라의 예의다. 근데 우리나라 그 중간이나 인간이 10년간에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에서 고령사회에서 참고로 미국은 고령사회에서
열고 효 세미나와 함께 효행상을 수상하는 귀한 행사 진심으로 뜻있는 행사라고 생각하고 축하드립니다.
명 2,000명씩 상을 줬어요. 근데 싱가포르는 인원들이 이 젊은 학생들이 그 대회에서 간 한 8,000명, 10,000명 갔었는데 주변에서 왜 상을 그렇게 많이 주냐 이렇게.
이게 하늘의 뜻이 뭐라고 생각하냐? 저는 하늘의 뜻은 기독교에서는 소를 제일 뜻이 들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소가 하늘의 뜻이에요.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정신건강 전문용어로서 효학 박사, 효심리학을 좀 전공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받은 중에서 세 개의 부문을 다 같이 묶어서 소개해드린다는 게 5분 만에 참 어려운 문제인데, 우선 유인물로 거의 다 대체가 돼야 될 것 같고요. 핵심 내용, 왜 이게 정책으로 제안이 되고 어떤 방법으로 진행할 것인가에 대한 사항을 안내하면 그것으로 족할 시간이 될 것 같아요. 6페이지에 보면 새마음 효운동의 시대적 필요성이라고 해서 정책 내용에 그 세부 내용은 고령사회 극복, 출산 장려를 위한 효운동, 그다음에 윤리 질서 확립을 위한 효운동, 나라사랑 및 주인의식 고양을 위한 하모니 효운동, 이렇게 네 가지 주제로 돼 있습니다. 이것이 종합된 이제 타이틀이 된 이유가 결국은 그 새마음이라는 효운동 하면 벌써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옛날 새마을 운동, 새마음 운동은 비슷한데 이런 이제 느낌이 오실 텐데요. 사실 그러한 그 정신 문화의 개혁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정신문화의 개혁이 필요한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묻지마 살인이라든지 부모가 세상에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교육시키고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근데 요즘 어머니들이 유기시키고 냉장고에 집어넣고 또 조선시대만 해도 세종실록에 보면 그 당시에 부모를 죽였다고 해서 삼강행실도를 만들었던 그런 시대에 1년에 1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것이 요즘은 거의 일주일이 멀다 알고 존속살인이 일어나고 상해가 일어나는 이런 시대에 야, 이게 물질 문명이 활성화됐는데 왜 이렇게 잘 살고 행복해야 되는데 이게 무엇이 문제냐. 그리고 효를 시작한 지 거의 한 20년 가까이 좀 됐지 않습니까? 성산효대학원 대표부터 효단체 각종 많은 단체가 이걸 슬로건을 걸고 많이 했는데, 그런데 얼마 전에 조선일보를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 한국 보건사회연구원이죠. 거기서 발표한 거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15년 전에는 부모를 부양하겠다는 마음이 전수조사를 해보니, 전수조사가 아니죠. 7천 가구를 조사해보니까 61%가 부모를 부양하겠다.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했는데 2022년도 작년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 불과 21%밖에 안 나온 거예요. 반토막도 안 되잖아요. 야, 그래서 이거 효교육 열심히 시켰는데 결국은 효문화진흥원이 설립된 이유도 효행장려법에 대한 원인이었고 또 효문화를 활성화했으면 오히려 부모를 좀 부양해야 되는 그런 부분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왜 이게 열심히 교육시켰는데 인성교육도 열심히 시켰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 물질이 부족한 건 아닌 것 같고 그러다 보니 결국은 정신문화의 변화가 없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이 우리 한효총의 회장님이 이것은 개혁이 필요하다. 그것을 어떻게 정해야 될까라고 하다 보니 그것이 옛날에 새마을 운동이 우리 국가 발전을 크게 일으켰으니 이제 마음을 변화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새마음 운동으로 이렇게 슬로건을 잡은 겁니다. 그래서 그 캠페인의 주제를 가장 큰 문제가 현재 초고령화 사회가 이제 내년이 되면 1,000만 명이 됩니다. 1,000만 명, 65세 이상이. 그 많은 인원이 노인 문제라고 자꾸 대두되어 있는데 왜 노인이 노인 문제냐? 그 노인에 대한 대응책이지 그걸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노인에 관련된 대응책이고 그것이 문제로 본다는 것은 곧 부모의 문제로 같이 보기 때문에 그건 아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런 문화적인 것, 정신적인 걸 바꿔나갈 거냐, 이런 것을 세부적인 실천사항으로 정해서 정책 제안을 이번에 대통령실에 제출했던 겁니다. 현재는 보건복지부에서 이것을 검토하고 있는 중이고요. 두 번째 이제 문제가 뭐냐면 가장 문제가 지금 인성의 문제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도 계속 묻지마 살인이 이렇게 일어나서 이제 그런 인성의 문제를 어떻게 바꿔나가야 되냐. 결국은 인성교육진흥법에서 나타나는 8대 가치 덕목을 두었지 않습니까? 예효, 정직, 책임, 존중, 소통, 배려, 이런 8대 가치 덕목이 다 어디에 기인하냐면 그것이 효에서 기인하더라. 다시 말해서 부모로부터 성장하고 잘 양육하지 않으면 결국 소통의 문제 생기고 정직의 문제 생기고 존중과 배려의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 그래서 이 인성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결국은 효의 문제인데, 그래서 자녀를 잘 양육하고 부모를 잘 모시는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그런 대안 제시를 대통령실에다 제안을 했습니다. 그 세부적인 사항은 여기 책자에 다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나라 사회나 윤리질서에 대한 그런 부분은 결국은 이것이 물질적인 부분으로서 해결될 부분은 그렇게 해결하고, 출산 장려도 마찬가지고, 이런 물질적으로 지금 120조를 투자를 했다는 분, 어떤 사람은 300조를 투자했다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많은 투자를 했는데 출산이 장려가 안 되는 것이 뭐 때문에 그러냐. 그것도 얼마 전에 조선일보에 이렇게 발표를 했더라고요. 조사를 해보니까 서울대에서 연구조사한 발표죠. 과거에는 자녀를 낳으면 거의 68%, 70%가 행복이라고 느꼈는데 지금은 자녀를 낳으면요, 부담, 짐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이게 아주 키포인트로 딱 나오더라고요, 결국은. 그래서 아, 이 의식의 문제구나. 옛날에는 우리가 자녀를 낳으면 다복한 집안으로 했잖아요. 그리고 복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성경에도 그렇게 써있더라고, 복이라고. 근데 지금 자녀를 낳으면 그것이 불행이고 짐인데 누가 자녀를 낳겠냐고요. 회계학적으로 얘기하면 자녀가 옛날에는 자산이었어요. 재산. 자산이었는데 지금은 부채로 본다는 거예요. 누가 부채를 안고 자녀를 낳겠어요. 이게 결국은 뭐냐면 물질이 없어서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의식의 문제라고 본다는 거죠. 그 단편적으로 아프리카 같은 경우 보면 그걸 오히려 행복하게 생각해서 많은 자녀를 낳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정신적 운동, 그것이 새마음 운동이다. 이렇게 규정해서 이걸 개혁을 우리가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현재 냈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런 효의 근본적인 뿌리를 다시 부흥 발전하기 위해서는 마음부터 바꿔보자. 예, 그런 취지에서 이번에 정책 제안을 했습니다. 이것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